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성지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땅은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리, 역사, 문화, 예술 등 여러 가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성경의 땅, 성지 역시 하나님의 계시 사건이 일어난 전체, 즉 성경의 역사, 지리, 신앙 등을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의 삶 속에서 우리가 보는 바로 여러 가지 지역, 가로, 세로, 높낮이를 포함한 여러 가지 개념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길도 걸어가다 보면은 산길도 있고 평탄한 들길도 있고 절벽길도 있고 어두운 길, 밝은 길, 높은 산길, 낮은 들판길도 많이 있습니다. 성지의 의미도 다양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성지에 관해서 단순한 의미로 성지에 가야만 구원을 얻고 복을 받는다, 이렇게 너무 짧은 생각만 갖지 말고 성지 순례를 할 때는 바른 신앙, 보다 깊고 넓은 신앙을 가질 수 있는, 또 성경을 깊이 이해하고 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빛을 발하는 데 기여해야 할 줄로 압니다. 특히 우리가 한 가지 예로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베들레헴이 있죠. 베들레헴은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집과 빵을 의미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생명의 떡으로, 구원의 빛으로 오신 것을 우리가 베들레헴 성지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 한 곳만 하더라도 라헬의 무덤, 다윗의 고향, 베냐민 탄생을 통한 12지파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쉐펠과 같은 낮은 구릉지에서는 외국의 침략을 당한 치열했던 전쟁의 흔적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엘라 골짜기에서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친 비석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리적으로는 좁은 의미의 성지요, 넓은 의미의 성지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특히 역사적으로는 성경 지리와 밀접하게 관련된 역사적 성경 지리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사건의 현장을 보면서 복음의 진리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문화적으로는 고고학적 유적과 유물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유물, 그리고 문화예술의 유물을 보면서 현대 사회문화의 삶의 현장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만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바른 생활신앙을 가져가야 할 것인가를 배워야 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생명의 빛을 발해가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성경의 땅, 성지에 관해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바른 신앙을 갖고 생활신앙인으로서 빛을 발해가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생활신앙인으로서 기쁨과 감사로 오직 하나님 나라의 목표를 두고 삶의 현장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